이게 왜 여기 놓여있지? 군인들이 쫓는 자로구나. 해적.
어디선가 본 얼굴인데 우리 만난 적이 있었나?
난 해적놈들 따위하고는 상대 안 하는 사람이야.
아, 그렇다면 그 이력에 오점을 남겨선 안 되지. 그럼 이만 실례하겠네. 이게 과연 현명한 일일까? 해적하고 칼싸움을 하겠다니.
수완양을 모욕한 놈.
아주 약간했지. 이제 보니 칼솜씨가 제법인데 자세도 훌륭하고 발동작은 어떨까? 내가 이렇게 디디면 아주 좋아. 그럼 이렇게 디디면 잘 있게. 응? 그 훌륭한 재주군. 또다시 내 앞길을 막은 것만 빼놓고. 그런데 이제 먹이가 없군. 누가 이걸 만든 거지?
내가 만든다. 그리고 매일 검술 연습을 하지. 하루 3시간씩.
그럴 시간에 여자를 좀 만나봐. 아님, 여자를 만나긴 만났는데 그 여자를 유혹할 능력이 없어서 하루에 3시간씩이나 칼싸움 연습만 한 건가? 혹시 모자란 건 아니지?
매일 3시간씩 연습하는 건 바로 너 같은 해적놈을 죽여버리기 위해서야.